밥 먹으러 가는 길.
GS에 가서 크보빵 있는지 볼까?
GS 그래?
원성.
된 건가?
네.
오,
맛있겠다. 제발요.
맛있겠다.
맛있겠다.
갈비살, 갈비살. 클리어.
네네. 박물관 안에 쌓여 있어요.
왜 모아? 근데 그거 다 잉크 날라간다?
엥?
시간 지나면 날라가.
청천벽력.
엥? 뭐 하세요?
뭔가 한 방을 노릴 수밖에 없거든, 쟤네는. 그래서 방금 같은 코스의 공이 굉장히 좋아. 그 사람한테는 굉장히.
볼이 엄청 발그레. 추워졌다. <laughs> 빨리 더. 박시후.
Friends.
어? 진짜예요?
오명선 어허.
도착.
텐동.
텐동.
여기 갈까?
가자.
그래, 가자 여기로.
응. 돈가스 먹으러 가자.
돈가스 먹으러 가자.
어때?
화려해.
진짜 뭐 치는 거 같지? 근데 아무것도 아님. 냠냠냠냠냠냠냠. 동작 그만. GS 더 프레시.
어, 이래.
크보빵 구하러 갑니다.
크보빵 구해줘.
없어 보이네. 이러면 없는 걸 것 같은데.
<laughs> 이마트 많다.
나는 셋.
할인 판매 대박.
덜덜.
다 먹을 수 있어?
아니요.
오, 이요. 샤허블.
크보빵 띠부실깡.
<laughs>
크보빵 띠부실깡 박지환 뽑기 30.
너무 느려. 그렇게 말하면 못 써.
진짜? 그럼 다시 해볼게. 크보빵 띠부실깡 32회째 박지환 뽑기 let's go.
땡. 제발 SSG 나와라.
실이 안 들어있는 충격적인 발견.
<laughs>
김동엽은 SK 출신이었어.
진짜?
홈런을 한 해에 20개 넘게 쳤다고. 저에게 크보빵 많아요.
크보빵을 아까 엄청 많이 산 사람이 제 옆에 있습니다.
너무 많아.
정말 많습니다. 제가 393진슈도 드렸습니다. 안녕!